The most incredible doll ever invented.
여러분들은 이때까지 발명된 인형 중에 가장 놀라운 인형을 보게 될 겁니다.
Her name is Poppy, and she is the first truly and a little girl can talk.
그녀 이름은 빠삐, AI 빠삐예요. 아, 빠삐 너무 귀여워요.
Like a real girl, Poppy always wants to look her best.
<laughs>
It's dirty and won't come out when you brush it.
어린 놈의 새끼가 벌써부터 남한테 신발 닦아달라고 그러고 있네?
And smells just like a poppy.
사람들은 직원들이 다 사라졌다고 생각하지만 10년 전에 우린 아직 여기 있어요. 꽃을 찾아주세요. Welcome. CCTV실. 파란색을 돌릴 수 있어요. 엄청 큰데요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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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그거네. 그 뭐야, 원피스 걔네. 루피? 맞나? 원피스를 안 봐서 잘 몰라요. 아, 점프키가 있군요. 의식을 안 해가지고 점프키 없는 줄 알았어요. 에이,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에이, 에이, 에이. 아, 이거 허기워기지? 뽀삐가 아니라. 왜 뽀삐를 알고 있었지? Thank you. 퍼즐이 되게 쉽네. 허기워기 is gone. Oh, fuck. 헐, 깜짝이야. <laughs> 왜 그래? 아, <laughs> 고무고무 쌉 가능. 딴 거. 이거 뭔지 알아요? 이거 어린이들 노는 그 놀이터 비슷한 거 있잖아요. 놀이터가 아니라 실내에서 막 그 달려라 김병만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마냥 돌아가는 거 이거 있어. 올라가는데 개꿀잼이에요. 이거 하고 딱 올라가서 내려오는 거 그 뭐야, 손 위 들고 타는 거 뭐라 그래 그거 딱 해가지고 그 어렸을 때 참 재밌게 했는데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네요. 그 뭔 열차였는데 이름 뭐였지? 롯데월드에 있는 거? 막 빙글빙글 돌아가는 롤러코스터 있는데 그거 타면은 풍선 사준다 그랬어. 롤러코스터 그런 거 개 싫어하는데 어렸을 때 타가지고 결국 얻은 게 10톤이라고 써져 있는 똥망치였어요. 아니 이 게임 킹받게 프레임 drop이 굉장히 심하네요. 배필 1042랑 비슷하게 프레임이 나오네요.
되는 게 뭐야? 어이 깜짝아. 어이 소리가 왜 이렇게 커 이거. 아니 볼륨을 20%로 해놨는데 깜짝 놀랐네. 싹 다 만들어. 싹 다 구독시켜. 존냥이에요. 존냥이 플러스 꿀벌이네요. 존냥이라고 하지만 전 롤할 때 감정 표현 고양이밖에 안 씁니다. Cannot enter to hell. Stairway to hell이래요. 계단. 어이 깜짝아. 어이 깜짝아. 이렇게 나오는구나. 깜짝 놀랐네. 아유. 나 지금 나오는지 몰랐어. 허기워기예요. 허기워기가 쫓아와요. 어이 깜짝아. 저리 가세요. 미친놈이에요. 와 이거 무섭긴 한데. 어이. 어? 떨어져. 아. 미친놈 끝까지 따라와. 미안해요. 어이 깜짝아. <laughs> 아, 나 끝인 줄 알았어. 내려가면. 이거 보는 것보다 하는 게 훨씬 무섭구나. 근데 프레임 drop이 배필 2042급입니다, 여러분들. 나 등장. 프레임 40. 예. Yeah. 미친놈. 미친놈. 어이구, 압박감이 장난 아니네. 어이구. <laughs> 위. 허기워기님 미안해요. 아, 은근 박자 맞춰서 오네. 아. 아. Shit. 마이 어떻게? 어쩌라는 거야? 개 같은. 아. 아. 쫓가. 아. 와, 근데 낙댐 받아도 데미지 1도 없을 것 같아, 인형이라. 야, 이건 나는 알고 봐서 그렇지 모르고 봤으면은 많이 죽었겠다, 야. 알고 봐도 무섭네요. <laughs>
Understand it or not. End of
일단 말하는 사람은 죽었고요. 허기워기한테. 이 세계에 뒤틀린 스타크씨가 아닌가. AI를 만들려다가 울트론을 만들어버렸어요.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요? 어? 나 요 뒤론 몰라. 여기 인셉션 방 같다. 아이를 위한 방 같죠? 그래, 인셉션 되게 빨갛게 되지 않나? 하, 족같은 거 있네요.
You opened my case.
네, 케이스를 열었구나. 챕터 1 끝. Playtime 35분. 가격 5,500원. 5,500원 국밥 한 그릇. 허기워기였습니다. 아, 뽀삐 플레이타임이었습니다. 와, 와. 결국 이 장사였군요. 이게 poppy playtime 호러인데요? 결국 다 굿즈 장사였어. 결국 얘네들도 안 거예요. 게임 팔아서 남는 이익보다 굿즈 팔아서 남는 이익이 더 많다. 이게 현실의 공포 아닐까요? 게임 끝. 녹화 중단. <laughs>